자, 오늘은 일본의 중소기업체에서 약 10년 정도 이사님으로 계셨다가 지금은 약 60대 가까이 되시는데 지금도 같은 회사에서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는 분의 손금을 좀 보겠습니다. 생명선이 이렇게 쭉 시작해 가지고 손목까지 깊게 잘 내려가 있고요. 여행선이 이렇게 보입니다. 이런 여행선은 자기가 태어난 곳에서 멀리 떨어져서 해외에 나가서 사신다거나 무역업을 하신다거나 여행선이죠 이게. 그래서 해외와 관련된 일을 이렇게 하실 운을 가지고 계신다, 그렇게 보여지고, 이제 자기가 태어난 곳에서 이렇게 이런 계속 사시는데 이런 손금이 나와 계신 분도 어떻게 이제 보면은 그 한 가지 일을 꾸준히 이렇게 하신다거나 그 일을 하면서 이제 해외와 관련된 그런 일을 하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이제 운명선이 여기 월구에서부터 쭉 이렇게 아주 잘 뻗어 올라갑니다. 이렇게 장애선이 이렇게 두 가닥 보이긴 하는데, 여기네요. 장애선이 이거네요. 이렇게 쭉 여기까지 와서 끊어졌고요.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장애선입니다. 근데 이제 뚫고 아주 잘 올라갑니다. 장애는 와라, 나는 간다, 그런 손금이시네요. 그래서 50대 중반에서부터도 아주 운명선이 쫙 이렇게 뻗어 있는 거 보니까 이분은 일복은 많으시겠다. 예, 그렇게 보이시고요. 신비십자가 보이네요. 그래서 이렇게 조상님들이 많이 지켜주는, 그 수호신이 나를 보호해주는 그런 에너지가 또 있는 것 같습니다. 자세히 보니까 태양선이 이렇게 두 개 올라가는데 그 귀인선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그 조상님의 음덕으로 이렇게 이제 어려운 고비 때마다 이렇게 도와주시거나 혹은 이렇게 인생길을 잘 가실 수 있도록 도움을 많이 이렇게 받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아마 이렇게 조상님들께서 이렇게 이분을 많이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는 그런 기운이 들고요. 느낌이 들고요. 감정선도 이렇게 쭉 돌아가지고 매끈하게 거의 목성구 근처까지 이렇게 잘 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리더십이라든가 어떤 이제 앞에 서가지고 남들에게 가르치는 그런 면도 가지고 계시는 것 같고요. 약간 이렇게 지선이 이쪽으로 이렇게 가는 거 보니까 약간 이렇게 마음의 상처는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수성선이 이렇게 보이고 아마 횡재선으로 보이네요. 이거는 횡재선. 그리고 사업선이 이렇게 쭉 하나 올라와서 가지를 이렇게 치고 있네요. 이거는 무슨 선인가요? 이거는 건강선인가요? 이게? 예, 이렇게 하나 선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반대쪽 선도 한번 봐볼까요? 운명선이 여기서 이렇게 쭉 지지대가 돼가지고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오네요. 이것도 이게 이제 이중 운명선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든든한 그 정신적인 후원자가 또 이렇게 계셨다는 게 보여집니다. 자, 네, 반대쪽 왼손 금입니다. 여기도 생명선이 손목까지 잘 뻗어나가 있고 이렇게 여행선이 이렇게 보입니다. 운명선이 이렇게 쭉 올라오다가 여기 또 이렇게 정신적으로 든든한 후원자가 계시는 것 같습니다. 운명선을 받쳐주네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와서 30대 중반에서 50대 중반 여기 이렇게 사각형 무늬로 이렇게 돼가지고요. 이렇게 쭉 뻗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마 우여곡절을 겪었을 그런 중반의 손금이십니다. 30대 중반에서 50대 중반. 이제 근데 다시 이렇게 운명선이 쭉 이렇게 깊고 선명하게 뻗어 있습니다. 말년에도 이렇게 일을 많이 하시고 일복이 <laughs> 굉장히 많으시는 것 같습니다. 근데 또 보니까 이중 운명선이에요. 이렇게 쭉 여기서 이쪽 토성구 쪽을 향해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중 운명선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직업운이 굉장히 좋으시고 직장 내에서도 이렇게 어려운 고비가 와도 잘 헤쳐나갈 그런 손금으로 보입니다. 이건 이제 태양선이네요. 가지를 쳤고요. 이 선이 하나 이렇게 보이는데 이렇게 이것도 막 귀인선처럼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제2화성구에서 태양구 쪽으로. 나름 굉장히 이분은 직장 내에서 운도 굉장히 좋으시고, 그리고 이제 남들로부터 많은 또 이렇게 도움을 받으시고, 또 조상님의 음덕이 많으셔서인지 인생길을 그래서 순탄하게 잘 어려운 고비가 와도 잘 헤쳐나갈 그런 손금으로 보입니다. 이게 이제 이런 손금이 또 이렇게 보이네요. 이렇게 새로 만들어진 것도 같습니다. 아마 수성선 같기도 한데요. 사업선이 이렇게 하나 올라오고 있고요. 그래서 사업선이 있는 것은 굉장히 적극적이고 또 이제 일에 있어서도 책임감을 가지고 이렇게 하실 수 있는 그런 선들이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또 선이 올라가는 상향선이 또 이렇게 하나 보이네요. 이것도 사업선으로 봐야 되겠죠. 이거 뭐 이렇게 개운, 이것도 이렇게 사업선으로 보이네요. 이 사업선이 생명선에서 시작됐기 때문에 이것도 자기 힘으로, 이렇게 자신의 힘으로 열심히 이렇게 인생을 헤쳐나가는 그런 분이시겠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이상입니다.